안녕하세요. 호박TV입니다. 오늘도 좋은날 되세요.
안녕하세요. 호박TV입니다. 1176회 오늘 화요일이고요. 3장 구매했습니다. 6월달은 호국의 달이죠. 자, 지난주 같은 경우에는 특이점이 그 소수 있죠. 소수에서 하나도 안 나왔더라고요. 소수 이번 주는 잘 봐야겠죠. 3자 같은 경우에는 3배수로 그냥 보기도 하지만 그 소수로 보여요. 소수로 보이기도 합니다. 아니, 소수죠. 3배수도 되고 소수도 되고. 지난주 이렇게 나왔네요. 지난주 모의 추첨 숫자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한번 확인 잘 하시고, 지금 세탁기가 돌아가고 있어가지고 조금 잡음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지난주 6번 달력 숫자, 날짜 숫자 해가지고 제가 강조를 했죠. 6번 나왔고, 이번 주는 그냥 2번이 안 나왔으면 합니다. 나오면 안 되죠. <laughs> 25번도 좀 그런데, 2번은 꼭 나오면 안 되고, 25번은 좀 나와도 될 만한 데가 있긴 있는데, 둘 다 안 나오면 참 좋겠죠. 자, 오늘은 조금 세탁기가 빨리 이제 탈수 가기 전에 끝내야 하니까, 잘 보겠습니다. 빠르게 보겠습니다. 말도 헛나오네요. 자, 여기 한번 잘 봐야겠죠. 어떤 숫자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여기 한번 잘 봐야 합니다. 그냥 여기 봤을 때 가장 유력하다고 한 숫자 순서대로 써볼게요. 뭐 27번, 26번, 자, 25번입니다. 자, 25번이 맨 뒤에 있죠. 그래가지고 이제 상황에 맞게 안 나오길 원하는데 나올 수 있으면 나올 만한 곳이기도 해요. 자, 세탁기가 돌고 있으니까 이번 주는 뭐 숫자가 안 보여가지고 그냥 이번 주 결론적으로 말하면 그냥 5수에서 5등 바라보고 있거든요. 5수에서 5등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3수에서 5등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laughs> 5수에서 5등을 바라보고 있어요. 숫자가 안 보이니까.
자, 첫 번째입니다. 18하고 39번이네요. 18하고 39번이고, 구매 장소는 이마트 판매소, 이마트 판매소, 이마트 판매소. 자, 랜덤 숫자 확인하시고요. 랜덤 숫자 2번, 6번, 뭐 10번, 13번, 20번, 14번, 28번, 19번, 30번, 31번, 22번, 32번, 35, 36, 38, 34, 40번 2개, 41번, 42번. 자, 랜덤 숫자 확인 잘 하시고요. 랜덤 숫자 잘 확인하시고. 자, 확인 다 하셨죠? 오늘 3장 오픈합니다. 3장. 넘어갈게요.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이제 30번하고 33번이네요. 30번하고 33번. 랜덤 숫자 13번 2개, 4번 2개, 8번, 15번 2개, 10번, 27, 28, 16, 29, 자, 35번 2개, 40번, 41번, 42번, 43번, 45번, 그 다음에 39번. 자, 30번하고 33번입니다. 30번하고 33번. 6, 6, 6네요. 6, 6, 6. 지난주가 이거였죠. 지난주가. 자, 랜덤 숫자 확인 잘 하시고, 세탁기가 탈수로 가기 전에 끝내야 하니까, 자, 넘어갈게요. 자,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3번 있고, 13번, 아니, 17번 있고, 30번이네요. 3번, 17번, 30번. 랜덤 숫자는 이제 5번, 7번, 9번, 13, 16, 9번, 14번, 9번. 자, 14번, 19번, 22번, 23번, 29번 2개, 27번, 34번. 3번, 17번, 30번이었습니다. 3번, 17번, 30번. 랜덤 숫자 확인 잘 하시고.
자, 넘어갈게요. 자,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1등 당첨 대박 나세요. 자, 전체적으로 확인하시고 마칠게요. 탈수가 시작되네요. 제가 좀 뭐 좀 하느라고 좀 늦게 올리네요. 좀 시간 여유가 있으면 세탁기를 먼저 안 돌리고 했을 건데, 자, 전체적으로 확인 잘 하시고, 주초니까 가볍게 보세요. 주초니까. 아, 이번 <laughs> 주가, 자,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제 영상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신규로 구독해주신 구독자 선생님들 감사합니다. 구독자 선생님들 제 영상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신규로 구독해주신 구독자 선생님들 감사합니다. 그리고 멤버십 회원님들 감사해요. 신규로 오신 분들 감사합니다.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멤버십 신규로 가입해 주신 분들 공 <laughs> 누구하고 김 누구였던 것 같은데요. 우리 멤버십 회원님들 감사해요. 우리 멤버십 회원님들 감사합니다. 구독자님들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호박TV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